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 Better believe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안녕하세요. 달인카의 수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이제 달인카를 통해서 차량을 이제 벤츠 C200이라는 차량을 구매를 이제 하시는 거를 이제 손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이 영상을 한번 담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진행 과정이랑 차량 점검 보고 차량 출고하는 것까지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려고 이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실제 구매하시는.
예, 그럼요. 저는 뭐 대역이나 이런 건 안 써요. 실제로 구매하시는 고객님이시고 저 유튜브를 보시고 저를 찾아와서 이렇게 진행하시는 거에 있어서 한번 영상을 솔직하게 담아보고 싶어서 한번 이렇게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럼 오늘 보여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달인카를 보고 오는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다 똑같은 과정에서 달인님을 이렇게 또 차를 팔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 하시는 거죠.
네, 왜냐하면 제가 한결같이 똑같이 해드린다는 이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면 더 고객님들이 저를 더 믿는 거에 있어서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지금부터 이제 저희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 원래 하시던 대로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네. 네, 이제 고객님이랑 계약서랑 마무리 다 했고, 이제 고객님이랑 이제 카센터 이동해서 한번 점검을 봤었는데 제가 인위적으로 먼저 본 거라서 고객님들이랑 가서 차량 점검 한번 같이 있는 상태에서 한번 보고 이제 거기서 이제 출고하는 걸로 해서 이제 좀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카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마무리 좀 점검 보고 이제 출고를 해드릴 건데, 그래서 제가 이제 주로 다니는 곳입니다. 여기가.
근데 만약에 점검을 봤는데 여기서 마지막에 딱 뭔가 하나 막 고장난 게 뭐 나온다든지 그럼 그때는 어떻게?
수리를 해야죠.
아, 다시.
뭐 제 차가면 제가 수리를 다 100% 해드리고, 만약에 다른 차를 제가 알선을 하는 거라면 그런 식으로 해서 수리를 차주랑 얘기를 해서 수리를 해서 나가는 거죠. 예.
검사하는 거 옆에서 좀 잘 지켜보도록 할게요.
예.
일단은 지금 이제 이 차에 대해서 그 점검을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 엔진은 이게 다 컴퓨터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칩을 꽂고 거기에 그 내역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그 지금 점검을 시작을 할 거예요. 이 진단기라는 건데 요거를 꽂고 진단을 하면 이 차에 대해서 엔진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있다, 뭐 미션에 문제가 있다 이러면은 얘가 경고등을 다 띄워요. 그런 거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 요거를 꽂는 거예요. 사람으로 따졌을 때는 심장이죠. 내시경 검사 하듯이 그런 거를 간단하게 칩으로 인해서 점검을 하는 거죠. 일단은 요거는 지금 진단 결과 아무 이상이 없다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은 진단기에서는 이상이 없고 이제 하체 누유나 이런 것만 좀 보고 출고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패드 같은 경우는 지금 한 70%에서 80% 정도 남았다고 하시니까 아직 많이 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는 뒤쪽은 한 50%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50 이상이니까 아직 충분히 더 타셔도 되고, 누유도 없는 걸로 확인이 됐으니까 출고하는 데 있어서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기본 점검만 다 하고 나가도 솔직히 소비자 입장에서 좋은 거니까, 이렇게까지 제가 지금 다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차가 내려오면은 이제 고객님한테 인도 인계를 하는 거죠. 그렇게 예, 이게 이제 마지막 절차예요, 저희가.
그럼 이게 마무리 단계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구매하실 때마다 항상 이런 절차를 밟고 나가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저희가 짧게 할 수가 없어요. 막 한두 시간 만에 끝내주세요, 저 약속 있어요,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절차를 다 끝내야지만 제가 시간을 한 4-5시간 걸리니까 그렇게 꼭 그 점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진짜 오늘 저희 촬영 이렇게 왔는데 차 한 대 파는데 진짜로 거의 4시간 가까이 지금 걸렸잖아요.
예. 예. <laughs>
이게 이렇게 하면 달인님도 지칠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제 주가 이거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그 고객님들이랑 끝까지 연이 돼서 더 좋게 고객님도 타실 수가 있고 안전하게, 그 다음에 저도 마음이 편하고, 그래서 나중에 또 고객님이 또 찾아주시는 거죠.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구독자분들한테 달인카 한번 어필 한번 해주시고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예. 일단은 제가 이 영상을 담음으로 인해서 뭐 이게 뭐 가짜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를 달인카를 찾아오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무조건 다 이렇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점을 뭐 의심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뭐 진짜 뭐 바쁘다는 핑계로 뭐 이렇게 안 해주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까지 꼭 점검을 하고 나가는 거니까 그런 거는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